요런 주제로 하나 어떨까요? 이거요? 플러스 둘 다지. 당한 거 플러스 한 거. 아니야, 당한 걸로 가자. 팀 컬러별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조금 데일리 차트에 올라와 있는 팀 컬러로 나열을 할게요. 일단 딱 top 10까지만 가자. 깔끔하게. 그래도 역순은 재밌겠죠 여러분? 역순 가는 게? 요걸로 해서 독일 먼저. 개인적으로 넘버원이 아닌가. 베켄바우어 정도가. 이 형님은 좋은 게 너무 많아. 아이콘도 좋아, 원더보이 좋아, CH는 이제 신규 특성을 달고 나왔어. FAC 신규 특성 없어도 그냥, 아니 뭐 있든 없든 그냥 거의 one pick이네. 뭐 독일이다 뮌헨이나 무조건 이제 필수지. 옛날에 딱 베켄바우어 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제 독일에서 볼란치 쓴다면은 마테우스, 키미, 마테우스 고정에다가 한 자리가 이제 약간 사람들이 고민이 많았는데 그냥 고정이죠 이제 베켄은. 솔직히 옛날에는 이제 뭐 리디거 그런 게 있었는데 솔직히 리디거는 이제 그냥 그저 그래. 그러니까 리디거는 왜 그저 그런 선수가 되었나. 그렇게 막 임팩트가 큰 선수는 아닌 것 같다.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가격도 너무 비싸서 선호도가 떨어진다. 와일드 태클러를 달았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파이터를 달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이제 와테랑 파이터로 이제 센백에 사람들을 많이 쓰면서 굳이 리디거를 안 써도 와테나 파이터를 달면 리디거급의 성능이 나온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아지면서 그래서 리디거를 좀 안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 하나 더 있네. 남. 가격도 착하면서 성능은 무슨 한 500조 정도 그냥 삼위일체임 이 형님은 그냥. 저도 이거 쓰고 놀라긴 했거든요. 근데 내가 놀란 이유가 처음에 맞아보고 놀랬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건 안 열받아요. 그나브레 맞잖아? 아, 얘한테 맞으면 별로 안 열받아. 얘는 뭐 비싸니까 인정. 근데 씨발 라운 10조밖에 안 하는데 이걸 맞으면 열받았어. 아니, 첼시는 있나 근데 열받은 게? 아, 굴리트는 약간 그걸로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은 제외하겠습니다. 난 1번 산투스 15터치. 은카 달았는데 체이서가 달려있다? 가격 얼만데? 30조 근처? 어디서 느꼈냐? 대회 연습할 때 진짜 아니 맞아보고 아니 누구야 하면은 산투스야. 아, 얘가 진짜 만능이야. 물론 이제 은카는 솔직히 이제는 구린데, 근데 은카만 써도 나는 솔직히 가성비에 열받아요. 이런 거에 밀리면은. 아니 차라리 막 에시안 같은 게 와가지고 수비 스탯 한 140 넘는다. 아이 그러면 인정. 근데 어정쩡하게 지금 시대에 이거 다 130 여러분들 어정쩡하잖아. 아, 하나 더 있네. 비알리. 근데 비알리는 그거야. 띠꺼운 게 에리가 아니야. 이거요. 히어로. 와, 근데 100조까지 오르긴 했네 이것도. 얘가 제일 열받아. 아니 밸런스 129밖에 안 되는 놈이 이거 내가 밀려고 하면 이 스프린트로 한번 타닥 치면 탁 도망가고. 한 챔스 이상이 이거 쓴다?
아, 밀란? 아, 밀란 딱 하나밖에 안 떠오르는데? 난 이거 쓰고 충격 먹었잖아. DC 말디니 쓰고 DC 다닐로 슈챔 찍기 할 때 <laughs> 난 이거 쓰는데 어이가 없더라. 내 본캐 센백보다 좋더라. 와, 그냥 말디니 DC 이상 쓰면은, 아니 구단 가치가 뭐 1000조든 2000조든 3000조든 4000조든, 난 2000조까지는 그냥 DC 말디니 쓸 것 같아. 한 3000조 넘어가면은 그래도 이제 여기 한 단계 업그레이드 쓸 것 같은데. 바르셀로나? 이거는 뭐 최근에 영상 얘기했죠 제가. 가성비 원탑이라고. 원탑이니까 맞으면 열받지. 최근에 얘기했으니까 간단하게 말하면은 크로스, 슛, 그 다음에 속가, 피지컬 다 되는 카드. 그치. 몸까지 되니까 티어가 낮든 높든 쓰기 편하다. 아, 한 명 더 있다. 바르셀로나에. 내가 써보고 충격 먹은 릴리앙 튀람. 키 작은 센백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도. 와, 근데 약간 내 생각을 바꿨어 최근에. 내가 부캐에선가 아마 CH6화를 썼거든요. 맞아, 몸이 세. 그게 킥이야. 그래서 나는 바르셀로나 스쿼드 짠다 하면은, 성능으로 짠다면은 릴리앙 튀람 한 자리 좀 약간 고정으로 놓고 왔으면 좋겠어. 조금 저는 오버 못해서 약간 말디니급이라고 생각합니다. 릴리앙 튀람. 맨유 조지 베스트. 사실 뭐 차나 때문은 아니고 DC 단일할 때 깜짝 놀랬다. 얘가 사기야 그냥. 약발 4 중에 맨유 제일 좋은 것 같아. 저번에 말했지만 이제 조지 베스트 돈 아낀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좋은 걸 쓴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열받는 거 찾았네. 아, 이렇게 반대사르. 아, 난 맨유 케미 하는 사람들이 열받는 게 뭐냐면 반대로 하는데, 근데 제일 띠꺼운 거? <laughs> 농협 이거. 스텝 보면은 와 진짜 개꼬랐다 이건데, 아니 이것만도 잘 막던데. 한 명 더 있긴 하네. 퍼디난드. 이 형님은 가격도 착한데 성능이 너무 좋아. 은카, 금카 가릴 것 없이 만나보면은 나는 뭐 한 CU 퍼디 금을 상대하는 느낌인데 막상 보면은 막 DC, 원더보이, 이게 막 안 좋은 건 아닌데 뭔가 가격이 70조인데 홈그도 이제 홈그 구리다. DC부터 인정. 야, 돈 안 되면 난 그냥 CU 퍼디 7카 이런 것도 그냥 좋을 것 같은데. 부캐 낙스면 이런 거. 맨유에서는 베스트, 반데사르, 퍼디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유벤? 아, 유벤 한 명 있다. 와, 브레메르 정해져 있어요. 근데 UT 브레메르 제일, 와, 뭐 6조밖에 안 해 이제? 와, 성능은 진짜 구라치고 60조짜리인데 이거. 와, 아니 아까 위에 퍼디 취소할게요 여러분들. 퍼디보다 브레메르가 더 띠꺼워요. 아니 옛날에는 사람들이 아 역동작 브레메르 심한데 괜찮아요 라고 했거든? 어느 생각 보면 다 브레메르 쓰고 있어. 한 명 더 있긴 해. 네드베드도 딱 구루만. 여기는 비싸고 이제 구루한테 맞으면 좀 어지러워요. 남이랑 비슷해. 수비까지 잘해줘버려. 근데 스태미너 개높아. 수비 가담이 뭐 수비자 우리가 이제 안 걸어도 알아서 내려와주니까 그것 때문에 덜 받는 것 같아. 롬바르디아.
만나면 기도하고 게임해야 돼. 뭐 CC든 저니맨이든 그 위에 상위 씨는 포를라 만난다? 공미로 탈압박 한번 하는 순간은 이제 가위바위보 싸움이야. 키컨한다? 키컨하면은 이제 또 한 슈챔 정도로 게임하면은 응 안 차고 갑자기 앞에 줘버려. 그럼 져야 돼요 그냥. <laughs> 그러네, 저게 있구나. 마이콘 그랑 비슷하죠. 첼시의 산투스랑 비슷한 느낌. 거기다 마테우스 열받긴 하지. 마테우스는 이제 가릴 거 없죠. 은카, 금카 그냥 다 열받긴 해 이제. 또 중거리 지금 141이네. 격양 찍으면은 143, 지푸남 145. 참, 얼만데? 30초인데 145 나온다고? 그리고 루시우도 이제 사실 아까 유벤에서 얘기했어야 되는데 CC 루시우나 전임 루시우 둘이 비슷하죠? 효과가 와, 전임 루시우 훨씬 싸네. 근데 난 비슷하면은 전임 루시우 쓰지. 10초 차인데. 왜냐면 이거 속가 1, 2 빠르고 수비가 CC가 조금 더 좋은 거라. 옛날에 유튜브에서 얘기했는데 저는 여기 두 개 비교하면 전임을 쓴다 했거든요. 아 근데 루시우는 아까 그 위에 말한 브레메르보다는 안 열받는데? 여기 세 명이 제일 열받는 듯? 레알? 솔직하게 레알은 아 물론 여기 이제 피구 들어가는데 아까 이야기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뮌헨, 레반, 마네, 람, 그나브리, 키미, 마테우스, 베켄바워, 우파메카노, 알폰소 데이비스, 라이머. 이 새끼를 그냥 다 열받아요. 그냥 열받아요. 뮌헨 만나면은. 리베리? 작은데 도망도 잘 다녀. 슛 잘해. 아 나는 근데 게르트밀러 잘 모르겠어 솔직히. 솔직히 만나면 할만해. 모르겠어. 뭔가 뮌헨부터는 이제 살짝 그 뭐라 해야 되지? 악의적인 감정이 들어간다 해야 되나? 아 여기 위는 냉정하게 조금 약간 제가 이성적으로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뮌헨은 약간 이성이 이렇게 되네. 야 근데 리버풀? 일단 리버풀에서 가장 영순위로 일단 반다이크 만나면은 게임하기 싫어요. 또 열받는 게 있네. 제라드 은카수미. 이게 왜 좋은지 모르겠는데 얘만 만나면 다 쳐지던데 몸싸움을? 만나서 몸싸움 밀리면. 달글리시도 있지. 말 안 되지. 러시 체감 개 구데기인데. 근데 저는 리버풀이 진짜 1등 할 수 있는 팀 컬러가 된 이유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게 제일 크다 생각해요. 얘랑 쿠르투아랑 똑같아. 내가 보기에는. 얘는 그냥 슈발련이에요. 슈발련 진짜. 그냥 머릿속에 순간 떠오르는 게 벌써 11명이 넘잖아 얘네들. 제가 생각하기에 25년도에서 올해 2등 비알리. 1등은 정해져 있어. 1등이 반다이크거든. 말을 이렇게 했지, 이걸 뭐 풀어서 말하면은 가장 좋은 선수들 top3 느낌이야. 여러분들이 꼭 여기 팀 컬러를 하시면은 넣고 하시는 거를 추천 아닙니다. 협박, 강요. 예. 근데 올해가 좀 유독 잘 하다 보니까 대회 영상이 아닌데도 응원 댓글이 꽤 있더라고. 좀 그런 거에 되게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유튜브들 감사합니다. 진짜 라이브도 너무 감사하고 다들 고맙습니다.